특우 지에스에서 나온 이벤트입니다. 오라클 스왑 이벤트입니까 형들? 지갑 주소만 제출하면 어, 십일만 오라클과 오천 프로토큰이 주어진다. 이거 형들 이벤트입니다. 일단 신청하기 위해서는 형들 디센트 지갑에 오라클 한 개와 프로토큰이 한 개 있어야 된답니다. 자, 이 디센트 지갑의 오라클 지갑 주소와 프로토큰 지갑 주소를 저는 추가할 겁니다. 자, 지에스 방에 있는 이 내용을 위해서는 형들 디센트 지갑을 알아야 되고요. 사 차 방에 있는 내용들을 알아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저는 디센트 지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디센트 지갑에 저는 이렇게 에프에스지비 송버드 해서 전부 다 이 오라클 스왑과 관련된 토큰을 제가 추가했습니다. 지갑에 추가했고요. 자, 오라클 링크 들어가면요, X 오라클인데 이거를 오라클로 한 개 swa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현재 저의 이 X 오라클이 오라클로 바꿔버리면 형들 지금 일 대일 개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한, 한 다섯 개 정도만 한번 swap을 해볼게요. 일 대일 거의 개념인데 요렇게 눌러가지고 형들 디센트 지갑 연결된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고 승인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형들 어, 이거를 활용해서 staking도 할 수 있고 송보드로도 볼 수 있고요. 상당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형들 조건을 다 갖췄습니다. 자, 보아하니까 저의 디센트 지갑에는 이렇게 오라클 한 개 이상 다섯 개가 있고요. 그리고 프로토큰 삼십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벤트 조건 만들어졌고요, 형들. 자, 그러면 사이트 들어가니까 요렇게 육천 팔로 증정 세 명의 우승자에게 이 정도의 상금이 준답니다. 자, 댓글에다가 지갑 주소를 입력하라고요. 지갑 자격을 얻으려면 최소 한 개의 오라클 또는 한 개의 프로토큰을 보유해야 된다 얘기입니다. 당첨자는 형들 무작위로 선정된다고 합니다.
자,
저는 일단 좋아요 누르고요. 리트윗 하실 줄 알죠, 형들. 리트윗하고 형들 트위트 인용하기라는 게 있습니다. 트위트 인용하기 눌러가지고 디센트에 있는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그렇게 어, 여기다가 형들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 어, 외국 엉아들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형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리트윗, 어, 트위트 댓글 다는 거 형들이 열심히 달아서 당첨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